안녕하세요. 건설안전기술사 이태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건설안전기술사 답안지 작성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그 시험 문제지를 받고 답안지를 딱 보시면 앞이 캄캄해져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답안지를 어떻게 작성할 것인가는 항상 염두에 두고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노하우는 미리 대제목을 머릿속에 기억을 해 놓은 거예요. 항상 이 틀에 맞게 지금 개요종문 특순식품 개매시라고 여기 돼 있어요. 이 틀에 맞게 항상 모든 문제를 넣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연습할 때도 마찬가지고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림을 보고 답안을 이끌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개요종문 특순식품 개맷 지금 머릿속에 넣으세요. 그래서 개요, 먼저 첫 번째 개요. 이것은 개요하고 맺은말 이 부분에 대해서 작성하는 방법을 상당히 어렵게들 생각하시는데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정의를 쓰시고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항은 문제점, 원인, 대책. 문제점하고 원인은 같습니다. 거의 유사하고 대책은 반대되죠. 반대되는 방향으로 향후 개선 방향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 특징, 장점, 단점, 적용을 한 줄에 요약하는 방법을 자꾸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종류 이렇게 하시고 사고 유형에는 똑같아요. 모든 우리 건설안전기술사의 모든 유형은 똑같습니다. 추감, 충협, 붕도 낙비기, 추락, 감전, 충돌, 협착, 붕괴, 도개, 낙하, 비례. 요것은 기타인데요. 기타는 전화발폭 미래가지고 전도, 화재, 발파, 폭발, 밀실. 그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뒤에 또 자세한 문제에서 그 숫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거기서 좀 상세하게 아시고요. 크게 크게 좀 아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공법 종류. 공법 종류는 적용성 나오죠. 적용성. 그 다음에 장점, 단점이 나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문제점. 이것은 문제점은 이퀄 원인. 이것에 반대로 써주면 향후 개선 방법, 방향.
대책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음 5번 한 특징, 적용, 장점, 단점 이렇게 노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시공 순서. 이 시공 순서를 알면 시공 시 유의사항이 작성이 돼요. 시공 시 유의사항은 시공 순서대로 쓰면서 시공상의 어떤 안전대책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참고로 관리상의 안전대책은 담보불내, 추락정고, 상달 전정이 되죠. 그 다음에 품질관리, 기술 문제잖아요. 기술론에서는 품질관리에 대해서 꼭 써주시고요. 계측기 마찬가지입니다. 기술 문제. 그 다음 맺은말에는 문제점, 원인, 대책, 향후 개선 방향을 하는데요. 이런 어떤 그 방법에 대해서 어떤 문제점에 대해서 인원, 장비, 자재의 그 개선 방향을 풀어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또 2, 3, 4교시에서 제일 첫 문제, 1번 문제는 하인리 법칙을 적용했어요. 그래서 하인리 법칙 1대 29 300에서 여기서 제 원인은 4M, 인설작관, 인간적, 설비적, 작업적, 관리적 방법을 나열하면서 이건 뭡니까? 원인, 문제점이 되죠. 여기에 대한 대책으로 3 대책, 기술, 기교규 해가지고 기술, 교육적, 규제적, 관리적이죠. 이런 방법으로 나열했습니다. 그러면 뭐가 좀 달라질까요? 뭐가 달라질까요? 기술론에 일반론, 일반적 논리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답안지 채점하는 분들이 차별화, 그런 분들한테 차별화가 될 수가 있죠. 그죠? 답안지를 보고 이 사람은 특이하게 일반론으로 또 풀어가지고 했네 하고 좀 어떤 특이한 차별화된 점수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여하튼 저는 한 67점으로 고득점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하튼 여기서 중요한 것은 1교시 같은 거는 용어 정리로 4개 내지 5개를 선택을 해요. 묻는 방법에 대해서, 묻는 방향에 대해서 정의, 그죠? 그 다음 보통 종류, 특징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 다음에 뭐 유의사항, 시공시 유의사항, 대책 정도 한 4문제 정도를 1교시에는 요구를 합니다.
네 문제가 아니죠. 네 개의 번호를 쓸 수 있게끔 용어 정리 유도를 합니다. 2, 3, 4교시는 보통 7, 8개를 써야 됩니다. 7, 8개. 그래서 보통 개요 쓰고 유형, 종류 쓰고 어떤 문제점 원인, 특징 이것을 한 번에 몰아 쓰고요. 그 다음에 시공시 유의사항, 시공 순서 내지 시공시 유의사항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품질 관리라든가 그 다음 맺은말 정도 이래가지고 1, 2, 3, 4, 5, 6, 7, 8 7 내지 8개의 번호를 쓰면서 구분을 하면서 답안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 개유종문, 특순식품, 개맷, 머릿속에 대제목을 아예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답안지를 작성하는데요. 답안지. 이것은 1교시 문제. 1교시는 그냥 한 페이지로 해서 마지막 끝자를 꼭 붙여주세요. 끝자. 제가 말했죠. 정의 1번, 2번, 3번, 4 내지 한 5번 정도로 끝내주고요. 그 다음에 그럼 쭉 해가지고 1번부터 10번까지 문제를 풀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다음 장 넘어가지고 두 칸 넘어가지고 이하 여백 쓰시면 돼요. 그죠? 더 이상 한 페이지상 더 욕심 부릴 필요 없어요. 한 페이지를 확실하게 쓰시고 옆에 항상 그림, 그죠? 그림, 빈 공간에는 그림을 꼭 적은 그림이라도 꼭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림, 그림. 빈 공간에는 적은 그림이라도 꼭 채워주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래야지 전체적으로 바란스가 맞고요. 그 다음에 2, 3, 4교시 마찬가지입니다. 2, 3, 4교시는 두 페이지 반 정도 들어가요. 두 페이지. 요게 1페이지죠. 그 다음에 2페이지죠. 그 다음에 3페이지째 여기에 반 정도 들어가고, 자, 자신 있는 문제는 자신 있고 더 많이 쓸 수 있는 문제는 한 3페이지 정도 쓰세요. 그러면 바란스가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했을 때는 이하 여백 꼭 쓰시고요. 이렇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연습하실 때 어떤 분들은 뭐 첫 장부터 해가지고 뭐 끝장까지 계속 1, 2, 3, 4, 5, 6, 7, 8 해가지고 전 문제 8번 맺은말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맺은말까지 다 해가지고 글씨를 쓰시려고 해요. 그럼 처음에는 이게 가능한데요. 계속할수록 지루하고 지쳐갑니다. 하다 보면 이제 또 시험 한두 번 또 떨어지거든요. 그러다 보면 지쳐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반 페이지를 처음엔 나누세요. 이렇게 반 페이지를 나눠가지고 한 문제를 하나씩 이렇게 노트를 만들 때도 마찬가지예요. 전 페이지 쓰지 마시고요. 한 문제당 반 페이지를 활용해 가지고 쓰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노트를 만들 때는 펀치 노트 있어요. 30 펀치, 40 펀치. 요걸 하면 뒤죽박죽 돼도 나중에 번호를 체계적으로 나열할 수가 있죠. 앞뒤로. 그렇기 때문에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숙달이 되면 4등분 해가지고 연습지를 하세요. 4등분. 이렇게 4등분으로 연습지를 하면 이 4분의 1페이지에 한 문제가 들어가는 거예요. 하면서 약자 위주로, 약자 내지는 키워드 위주로, 전체 쓰실 필요 없어요. 전체 쓰지 마시고 키워드를 쓰시면서 생각하는 연습하라 그랬죠. 생각하는 연습 하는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빈 공간에는 적은 그림 자꾸 그림을 그려가면서요. 그림으로부터 문제점, 원인, 대책, 그죠? 그 다음에 특징, 시공, 시, 유의사항 등을 나열하려고 자꾸 노력해요. 그럼 여러분 스스로 생각하는 연습도 되면서 집중이 됩니다. 집중이 되면서 이해력도 증진시키고요. 이 기억력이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공부를 하시면 훨씬 유리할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여하튼 여러분 공부 한번 열심히 하셔가지고요. 꼭, 꼭 합격하시길 기원합니다. 파이팅!